하나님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며 다일교회 교우 여러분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 화요일입니다. 무엇을 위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오늘의 말씀 묵상을 시작하며 저에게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하루하루 바쁘고 분주하게 살아가는 나의 삶의 이유가 하나님 나라의 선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한낱 흩어져 버릴 나의 욕심들을 위한 것인지 돌아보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살아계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 듣고 계신 찬양은 조수아의 내가 주인 삼은입니다. 찬양과 함께 오늘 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조용히 기도드리시기 바랍니다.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새 한 해를 준비하고 계획을 하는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신앙의 지혜입니다. 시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는 틀림없는 사실이며 진리입니다. 이 진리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 무엇인가를 인간적으로 계획하고 살게 되면 때로 후회할 일도 많고 허망한 삶에 낙심할 때도 많아질 것입니다. 예수님의 동생으로 알려져 있는 야고보 사도가 쓴 글로 오늘 말씀은 온전한 진리에 기초하지 않은 인간의 허망한 생각이 얼마나 헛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십니다. 십사 절을 먼저 읽어보면 시간이 우리의 것이 아님을 명백히 해주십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예수님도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이 말에 담긴 의미는 내일은 모르는 것이니 지금 마음대로 살아도 좋다는 말씀이 아니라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의 뜻 안에서 오늘을 살아가라는 권면입니다. 달리 표현하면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미래의 빛으로 오늘을 비추어 하나님의 의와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값진 날을 살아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 의미가 담겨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선심과 선행, 선한 마음과 선한 삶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덕을 쌓고 복이 되는 삶이죠. 그래서 그 선을 소홀히 여기고 자기를 위해서만 살아가는 그 삶이 죄가 되고 허탄한 것이라 강조하신 것입니다. 주님의 시간에 우리의 삶을 두고 주님의 뜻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주님의 은혜의 날에 자랑할 것 있는 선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일, 새해 우리가 늘 마음에 두고 살아가야 할 귀한 모습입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따라 실천해 보십시오. 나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허망한 곳에 마음을 두지 않도록 애쓰십시오. 바닷가 모래성처럼 시간에 쓸려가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 위에 인생의 집을 짓기 위해 힘쓰십시오. 그런 애씀의 끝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선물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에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한 해를 새로이 시작하면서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님을 모시기를 원합니다. 내일을 내 것이라 여기지 않겠습니다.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에 나의 삶을 맡기고 선심과 선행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를 주님의 백성으로 시작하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총과 말씀의 지혜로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